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도치맘들이 왜 몽클레르를 버렸는지 알게 될 겁니다. 몽클레르 패딩이 중고 시장에서 쏟아진다는 거 눈치채셨죠? 한때 강남 도치맘의 상징이었던 그 패딩이 왜 이렇게 됐을까요? 개그우먼 이수지 씨의 유튜브 패러디로 이미지가 뒤바뀌면서 중고 매물이 폭발했어요. 저도 중고 사이트 보다가 깜짝 놀랐어요. 도치맘들은 왜 불편해할까요? 오늘 그 이유와 심리를 풀어봅니다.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같이 파헤쳐 봅시다. 몽클레르 패딩은 원래 강남, 특히 대치동 학부모들 사이에서 교복 같은 상징이었어요. 비싸고 세련된 데다 자녀 교육에 열정을 쏟는 부유한 엄마들의 자부심을 보여줬죠. 근데 이수지의 유튜브 패러디가 터지면서 상황이 달라졌어요. 도치맘을 과장되게 그리며 몽클레르 입고 나온 영상이 조회수 수백만 회를 넘겼어요. 그러자 도치맘 몽클레르 이미지가 대중적으로 굳어졌죠. 명품이던 몽클레르가 조롱거리, 그러니까 밈이 된 겁니다. 여러분도 그 영상 보고 웃으셨죠? 근데 그 뒤 중고 시장이 확 변했어요. 왜 중고로 쏟아졌냐면 사람들은 부정적 이미지를 피하려 해요. 몽클레르의 사교육 집착, 과시적인 엄마 꼬리표가 붙자 도치맘들은 불안해졌어요. 이거 입으면 나도 저렇게 보이겠네 싶은 거죠. 번개장터 데이터 보면 이수지 씨의 영상 후 몽클레르 여성 아우터 매물이 오백팔십육 퍼센트, 거래량은 구백육십오 퍼센트 급증했어요. 이건 옷 정리 수준이 아니라 그 이미지를 벗으려는 심리예요. 여러분도 입던 옷이 이상해 보일까? 걱정된 적 있죠? 그 마음과 비슷해요. 명품은 자아와 지위를 보여주는데 조롱받으면 가치가 떨어져요. 도치맘들 입장에선 몽클레르가 성공한 엄마 표시가 아니라 웃음거리로 변했어요. 비싼 돈 주고 산 패딩이 부끄러운 꼬리표가 된 느낌이죠. 그래서 중고로 내놓은 겁니다. 친구들이 너도 도치맘 패딩 입네 놀리면 기분 나쁘잖아요. 명품이 자랑이 아닌 순간 손 떼고 싶어지는 거예요. 도치맘들이 풍자를 왜 불편해할까요? 먼저 정체성에 대한 공격으로 느껴져요. 도치맘은 자녀 교육에 헌신하는 삶의 방식이에요. 사교육 과열 비판받아도 그들에겐 가족을 위한 진심일 수 있죠. 근데 패러디가 이를 우스꽝스럽게 그리니 내 노력이 조롱받는구나 싶었을 거예요. 내가 이렇게 애쓰는데 왜? 라는 억울함이 생겼죠. 여러분도 노력한 일이 놀림감 되면 속상하지 않나요? 다음은 사회적 시선 때문이에요. 우리나라는 남들 눈에 예민한 문화를 가지고 있어요.
게다가 강남처럼 경쟁 치열한 곳에선 어떻게 보이는지가 중요하죠. 몽클레르가 조롱의 상징이 되니 이거 입으면 저런 사람으로 보이겠지 하는 두려움이 생겨요. 자존심뿐 아니라 커뮤니티 이미지를 지키려는 마음도 작용했죠. 내가 웃음거리가 돼 하며 방어적으로 변한 겁니다. 여러분도 남의 시선을 신경 쓴 적 있죠? 마지막은 풍자 자체의 불쾌감이에요. 이수지 씨는 영상은 웃기려고 만든 거지만 도치맘에겐 공격으로 다가갔어요. 왜 하필 나를 가지고 놀아? 싶은 거예요. 교육열이나 명품 취향이 과소비로 매도되니 오해받는 기분이 들었을 겁니다. 풍자는 재밌지만 대상이 되면 씁쓸하죠. 여러분도 놀림받으면 기분 나쁘지 않나요? 이제 이수지 씨가 또 영상을 찍었어요. 이번엔 밍크 조끼와 고야드 가방을 메고 나왔죠. 몽클레르 패딩이 중고로 쏟아진 건 패러디가 만든 이미지와 피하려는 심리 탓이에요. 도치맘들이 풍자를 불편해하는 건 삶의 방식과 자아가 억울하게 웃음거리가 됐다고 느끼기 때문이죠. 풍자가 세상을 비추지만 받아들이기 힘든 문제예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도치맘 반응 이해가나요? 아니면 과민하다고 보세요? 그리고 이번엔 밍크 조끼와 고야드도 중고 플랫폼에 쏟아져 나올까요? 댓글로 의견 나눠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